인터폰 공사 전 꼭 기억해주세요. 바로 이 위치에 기존 인터폰이 달려 있었습니다. 도배 전에 미리 필요한 선들을 끄집어내서 선작업을 해놔야 합니다. 만약 선작업을 미리 해놓지 않는다면 도배 후 기존 선들을 빼내기 위해 벽면을 파손해야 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도배 후 모습입니다. 필요한 선들을 미리 뽑아 놓았기 때문에 신규 제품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새로 설치할 제품입니다. 이곳은 로비폰과 경비실이 없기 때문에 아날로그 제품을 사용하면 됩니다. 먼저 초인종부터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 있던 초인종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비디오폰도 달아주겠습니다. 모든 과정이 끝나면 전원을 켜고 테스트를 해줍니다. 인테리어를 할 경우 비디오폰 설치 전 선작업은 필수입니다. 잊지 말고 해솔통신을 찾아주세요. 오늘도 해솔통신 기억해주세요.